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기분 좋은 순간이 언제냐면 구독자분들의 댓글로 덕분에 좋은 제품 알게 됐다, 이거 쓰면서 생활이 진짜 편해졌다 라고 이야기해 주실 때예요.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소개한 게 누군가의 책상을 더 편하고 즐겁게 만들어주고 있구나 하면서 뿌듯함을 느낍니다. 사실 저도 똑같았습니다. 처음 데스크 셋업을 시작할 땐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큰 제품들만 챙기면 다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면 충전 케이블이 여기저기 얽히고 충전기 포트는 늘 부족하고 이어폰은 중요한 순간에 방전되고 보조 배터리는 무겁고 불편하고 결국 이런 작은 불편들이 쌓이다 보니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오히려 더 피곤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책상 위에 정리된 충전기 하나, 이어폰 하나, 보조 배터리 하나가 생각보다 훨씬 더 제 하루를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제품을 고를 때마다 항상 스스로에게 물어봐요. 내 돈 주고도 살 만큼 가치가 있을까? 정말 누군가의 책상 위에서 오래 쓰일 수 있을까? 이 질문이 저한테는 제품을 검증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이번 앤커 퓨처딜은 그 질문을 하기 전에 확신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가격부터 보고 이게 진짜 맞아? 싶었을 정도로 놀랬는데 다시 확인해보니 제품 구성과 혜택 모두 설명이 안 되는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무조건 구매각, 안 사면 두고두고 후회할 딜입니다. 특히 이번에는 앤커 인기 제품들을 총 출동시켰습니다. 충전기부터 무선 충전 스탠드, 헤드폰, 이어폰, 보조 배터리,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솔직히 다 소개해드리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아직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제품, 이번 퓨처딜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혜택이 담긴 제품들 중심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 항상 제 채널을 믿고 찾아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퓨처테리어 회원분들을 위해 준비된 정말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하나 정도는 무조건 챙길 거고 선물로 몇 개 구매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퓨처딜은 좋은 제품을 가장 좋은 조건으로 경험할 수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같은 기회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이번에도 꼭 잊지 말고 신청해주시고요. 그럼 가장 먼저 소개할 제품, 앵커의 미니 충전기 피츄 20W 충전기입니다. 작고 귀여운 디자인에 컬러까지 예쁘고 케이블 클립까지 챙긴 디테일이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정식 라이선스를 받은 정품 충전기라서 안정성이나 신뢰성 걱정 없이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원래 정가는 29,900원이지만 이번 퓨처딜에서는 쿠폰까지 받아서 최종가 9,900원, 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앤커 정품 충전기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혜택이 따로 있습니다.
피츄를 구매하신 분들 중 선착순 300명에게는 제가 극찬했던 브릭사 데스크 매트를 사은품으로 그냥 드리고 거기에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추가로 드려요. 솔직히 계산을 해보면 브릭사 데스크 매트 가격만 해도 피츄 최저가의 2배 가까이 되는데 여기에 스타벅스 쿠폰까지 얹어드린다는 건 그냥 말이 안 되는 혜택이죠. 사실 이건 판매할 때마다 손해가 나는 구조라고 할 정도예요. 그래서 이번 피츄만큼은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구매해야 되고 절대 손해볼 수 없는 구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준비한 건 지난번 퓨처딜에서 단 이틀 만에 1500개 이상 완판됐던 초히트 제품, 바로 맥고 Qi2 3in1 무선 충전기입니다. 아이폰, 에어팟, 애플워치까지 동시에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디자인까지 완벽해서 이미 많은 분들이 써보고 극찬했던 제품이죠. 저도 책상 위에 올려두고 정말 자주 쓰고 있고 충전기를 여러 개 둘 필요가 없어서 정말 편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렸을 것 같아 다시 준비했는데 이번에도 또 엄청 판매가 되지 않을까 해요. 세 번째는 앤커 사운드코어 리버티 4 noise canceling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일단 active noise canceling 지원하고 같은 가격대에서는 최상급의 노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잘 차단해줘요. 소리도 앤커 고유의 동축 이중 드라이버 구조로 저음은 묵직하면서도 고음은 선명하게 재생해주고 LDAC 코덱 지원은 물론 공간 오디오까지 지원해서 몰입감 있는 입체 사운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earbud 단독 사용 시 최대 9시간, 케이스 포함하면 최대 28시간 재생 가능하고 ANC를 켜고 7, 8시간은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 출퇴근용으로는 전혀 문제없어요. 무선 충전 지원, 멀티 포인트도 당연히 지원하고 통화 품질 또한 굉장히 좋았고요. 워낙 인기 많았던 모델이라 무선 이어폰 고민이었던 분들은 딱 좋을 것 같고 리버티 5도 있는데 이건 목소리 차단에 좀 더 우수한 ANC, 사운드 튜닝이 살짝 다르고 돌비 오디오도 지원, 10분만 충전해도 5시간 사용이 가능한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LDAC은 동일하게 지원하고 IP55 등급으로 좀 더 방수 방진 등급이 높다는 점, 케이스 포함 48시간으로 배터리 사용시간이 더 길다는 점, 이 정도 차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앤커 맥고 파워뱅크 1000mAh 30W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 초반에 소개한 3in1 맥고 제품이랑은 다른 컨셉이에요. 쉽게 Qi2를 지원하는 1000mAh 보조 배터리고 이렇게 맥세이프로 달라붙으면서 무선 충전으로는 최대 15W, 유선 충전으로는 최대 30W까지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pass-through 충전까지 지원해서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면서 스마트폰 충전까지 동시에 가능하고요. 평상시에는 무선 충전으로 사용을 하다가 급하게 빠르게 충전이 필요할 때는 30W 유선으로도 충전이 가능하다는 게 큰 장점이고 얇은 두께는 물론 디자인까지 정말 깔끔합니다.
앤커 독자적 기술 다중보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서 1초당 35회 배터리 온도 관리를 통해 더 안전하게 배터리 관리까지 가능하고요. 다섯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앤커 랩탑 파워 뱅크 25,000mAh 165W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 하면 보통 스마트폰만 떠올리는데 이건 완전히 다른 급이에요. 25,000mAh 대용량이라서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까지 장시간 전원이 필요한 기기들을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대 165W 출력이라 노트북까지 안정적으로 충전할 수 있고 최대 4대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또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내장 USB-C 케이블 2개입니다. 하나는 이렇게 감아 쓰는 retractable 케이블, 다른 하나는 루프 스트랩형 케이블인데요. 들고 다닐 때는 그냥 스트랩처럼 편하게 걸어두다가 필요할 땐 바로 케이블로 꺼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이 더 필요할 때는 원하는 만큼 쭉 뽑아서 쓰면 돼요. 다시 넣을 때는 이렇게, 즉 이 보조 배터리는 케이블을 따로 챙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게다가 충전도 빠릅니다. 입력이 100W까지 지원이 돼서 보조 배터리 자체도 금방 충전되고 LCD 화면으로는 남은 배터리 잔량, 출력 입력 전력, 온도, 상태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 항공기 기내 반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출장이나 여행이 잦은 분들에게는 정말 든든한 파워 뱅크인 거죠. 정리하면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해야 되고 고출력도 필요하고 케이블까지 따로 챙기기 싫은 분들한테는 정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 이번에는 앤커 사운드코어 스페이스 Q45를 보여드릴게요. 헤드폰을 고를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요즘에는 노이즈 캔슬링 같아요. 이 제품은 저음, 중음, 고음, 소음까지 전부 커버하는 강력한 노이즈 cancelling을 탑재해서 카페든 지하철이든 어디서든 정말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배터리도 어마어마합니다. ANC를 켜고도 최대 50시간, 일반 모드에서는 무려 65시간까지 사용 가능해요. 급할 땐 단 5분 충전으로 4시간을 쓸 수 있어서 배터리 걱정 없는 헤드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리도 굉장히 섬세합니다. 실크랑 세라믹을 섞은 진동판을 사용한 40mm 드라이버, 여기에 LDAC 고해상도 지원까지. 앱에서 EQ 직접 만질 수 있고 Hear ID로 내 귀에 맞게 개인화된 사운드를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통화 품질도 빠질 수 없는데 외부 소음을 잘 잡아줘서 목소리 전달도 깔끔했고 멀티포인트 연결도 지원해서 노트북, 스마트폰 두 개를 동시에 연결 가능해요. 사실 Q45는 이제는 업계에서 꽤 유명한 모델이라 이미 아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만큼 동급 대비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의 정석이라고 불릴만한 제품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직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제품들, 그리고 이번 퓨처딜에서만 만날 수 있는 역대급 혜택 제품들 중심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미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디자인 정말 예쁜 사운드코어 모션 x600 블루투스 스피커, 운동할 때 귀를 막지 않고도 안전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오픈형 이어폰 에어로핏2, 귀에 걸쳐서 가볍게 착용하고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 없는 초경량 이어폰 에어로클립, 베스트셀러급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사운드코어 2까지 말 그대로 앤커 인기 제품들을 전부 긁어 모아서 이번 퓨처딜로 준비했어요. 이런 기회는 사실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앵커와 오래 협의해서 만들어낸 딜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가격과 혜택은 흔치 않습니다. 또 최근에 퓨처테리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새로 열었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지금 데스크 셋업 관련 이야기를 활발하게 나누고 계시더라고요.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나이 제한 없이 누구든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함께 데스크 셋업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니 편하게 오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지금 비밀리에 준비 중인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오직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만 공개되는 형태고, 카톡방에서 앞으로 게릴라 시크릿 특가를 계속 공유할 계획입니다. 온라인에서는 아예 검색조차 안되는 비공개 특가라 말 그대로 엄청난 혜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에 있는 분들은 퓨처딜 외에도 비공개로 진행되는 비밀 특가를 볼 수 있는 거죠. 다만 최대 인원이 3,000명이라 다 차면 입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들어오실 분들은 꼭 서둘러 주셔야 하고, 영상에서는 자세히 얘기할 수 없으니 앞으로 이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도 여러분의 책상과 일상을 계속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다양한 데스크 셋업 꿀템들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